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제가 좀 멘탈이 좀 나가는데, 이 나간 이유가 제가 136에서 137 교환을 하려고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후이코스타 하한가가 있었어요. 2270억. 그래서 이 후이코스타를 하한가가 있어가지고 이걸 사가지고 교환 돌려서 2400억 혹은 2600억을 먹자라고 생각이 들어서 샀는데 하한가가 아니라 상한가로 사줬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2500억에 제가 후이코스타 선수를 샀습니다. 지금 뭐 돌리면은 2600억 먹으면은 물론 이득입니다. 이득인데 2600억 TP를 얻을 확률이 18%예요. 낮죠? 그래가지고 하한가 2270억짜리를 사서 이제 2400억이라도 나와라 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무작정 산 건데 상한가가 사졌습니다. 또 교환을 해봐야겠죠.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수가 뜰 확률 10%, 그리고 2080억과 2405억이 뜰 확률 36% 정도 됩니다. 그리고 2600억이 뜰 확률이 18%입니다. 제발 2600억 뜨자. 갑니다. 오, 뭐야? 아니 잠깐. 오, 아니야. 스페인. 아, 근데 선수가 여기서 뜬다고? 어? 와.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